안녕하세요. 조개요정 코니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아마 제 채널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개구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. 좋아하시나요? 보통 좋아하셔도 1년에 한두 번 드시니까 실패하지 않는 조개구이집 찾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조개구이 맛집 검색하실 때 앞으로 제가 오늘 찍는 영상 보시고 이걸 기준으로 염두에서 고르시면은 실패 없는 조개구이 가능합니다. 한번 볼까요? 세 가지 조건인데요. 첫 번째는 수조가 있는가 입니다. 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조개는 신선도가 곧 생명이에요. 너무너무 중요하죠. 사실 조개찜이나 조개탕은 요리하면 잘 모르지만 조개구이는 냉동으로 요리할 수 없는 게 특징이기 때문에 신선도가 너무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준은요. 가능하면 무한리필집은 피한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검색하면 두 번째로 <laughs> 무한리필이라는 그런 인식이 있는 거 저도 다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고깃집이 그렇듯 조개의 질적인 측면에서 무한리필집은 어쩔 수 없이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. 확실히 수산물 시장 가시면 아실 텐데 조개의 수율이 다르거든요. 수율이란 조개 크기 대비 조개 살이 큰 걸 말하는 거예요. 마지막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중요한 환기가 잘 되는 식당인가입니다. 제가 왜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면요. 제가 조개집에서 일했을 때 고기처럼 정말 냄새가 잘 배어서 하루 종일 이 냄새가 가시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야외나 환기가 잘 되는 장소를 추천드립니다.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오늘 세 가지는요. 수조가 있는가, 무한리필이 아닌가, 마지막으로 환기가 잘 되는가였어요. 사실 저도 이 세 가지 조건 갖추는 가게가 거의 없는 걸 알아요. 그리고 이런 장소가 없으니까 제가 만들겠습니다. 그 전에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조개구이는 불호보다 호가 많았으면 좋겠어서 제가 가게를 내기 전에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. 제 채널과 미래 가게를 응원해주세요. 아, 맞다. 요즘 말 안 했는데 댓글은 사랑인 거 아시죠? 많이 부탁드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네 곁에 내가 힘이 돼줄게.